안녕하세요. 오늘은 노년기에 겪을 수 있는 다양한 어려움과 그 해결 방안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일. 건강 문제. 김씨 할아버지는 육십팔 세로 당뇨병으로 인해 시력과 신장 기능이 약해졌습니다. 매일 인슐린 주사를 맞아야 하고 정기적으로 병원을 방문합니다. 김씨는 당뇨 합병증으로 인해 발에 궤양이 생겨 추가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병원 방문 비용과 약값이 부담이 되어 다른 지출을 줄여야 하는 상황입니다. 자녀들을 정성껏 키웠지만 이제는 자녀들이 바쁘다는 이유로 병문안을 오지 않아 외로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매일 텅 빈 집에서 홀로 지내며 자녀들의 무관심에 가슴이 아프고 병마와 싸우는 자신의 처지가 너무나 외롭게 느껴집니다. 이. 신체적 약화. 박씨 할머니는 근력 저하로 인해 계단을 오르는 것이 힘들어졌습니다. 이동이 어려워 외출을 자제하게 되었고 이에 따라 운동 부족으로 건강이 더 악화되고 있습니다. 가끔 집안에서 넘어져 다치는 일이 발생해 의료비 부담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박 씨는 자녀들을 위해 많은 희생을 했지만 자녀들은 할머니의 어려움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자주 찾아오지 않습니다. 할머니는 자녀들의 얼굴을 보고 싶어 매일 문밖을 바라보지만 방문하는 자녀는 없습니다. 그로 인해 더욱 외롭고 서글픈 나날을 보내며 늙어가는 자신의 모습이 초라하게 느껴집니다. 삼. 정신적 건강 문제. 이씨 할아버지는 칠십오 세로 치매 초기 증상을 보여 최근 가족들의 이름을 자주 잊어버리고 있습니다. 치매 증상으로 인해 일상생활에서 혼란을 겪고 있으며 약물 치료와 함께 인지 기능을 유지하기 위한 특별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지만 경제적 부담이 큽니다. 이 씨는 자녀들을 위해 열심히 일하며 살아왔지만 이제는 자녀들이 치매를 이유로 방문을 꺼려하여 외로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자녀들이 외면하는 현실에 가슴이 무너지고 자녀들의 얼굴을 잊어가는 자신을 보며 더욱 슬퍼지며 인생의 덧없음을 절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사. 사회적 고립. 최 씨 할머니는 칠십 세로 배우자를 잃고 자녀들이 모두 독립한 후로 집에서 혼자 지내며 외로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친구들과의 교류도 점점 줄어들어 고독감을 느끼고 있으며 이는 우울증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역 사회활동에 참여하고 싶지만 교통비와 활동비가 부족합니다. 자녀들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지만 지금은 자녀들이 바쁘다는 이유로 자주 찾아오지 않아 더욱 고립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할머니는 텅 빈 집에서 고독에 몸부림치며 자녀들이 더 이상 자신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생각에 가슴이 아프고 외로움에 마음이 찢어질 듯합니다. 오. 경제적 어려움. 윤씨 할아버지는 육십오 세로 은퇴 후 수입이 감소하여 주거비와 생활비 충당이 어려워 경제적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매달 연금으로 생활비를 충당하려고 하지만 갑작스러운 의료비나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때마다 경제적으로 큰 압박을 받습니다. 식비를 줄이기 위해 저렴한 식품을 구입하고 있으며 부족한 생활비를 위해 폐지와 공병을 주어야 하지만 가격이 많이 떨어져 하루에 오천 원 정도밖에 벌 수 없습니다. 자녀들을 위해 열심히 일하며 키웠지만 자녀들은 할아버지의 경제적 어려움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도움을 주지 않습니다. 윤 씨는 자녀들이 외면하는 현실에 절망하며 매일 길거리에서 폐지와 공병을 주우며 눈물을 삼키고 이렇게 비참하게 살아야 하는 자신의 처지가 너무 서럽습니다. 육. 안전 문제. 정씨 할머니는 칠십사 세로 집에서 넘어져 고관절 골절을 입어 몇 달 동안 침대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골절 이후로 자립성이 떨어져 재활치료를 받는 중이며 간병인을 고용할 형편이 되지 않아 가족들이 번갈아 가며 돌보고 있습니다. 집안에서의 이동도 힘들어 추가적인 안전장치가 필요하지만 경제적 부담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자녀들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지만 지금은 자녀들이 바쁘다는 이유로 자주 찾아오지 않아 더욱 고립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할머니는 자녀들의 손길을 그리워하며 침대에서 홀로 눈물을 흘리며 이렇게 혼자 고통받는 자신의 삶이 너무나 불행하게 느껴집니다. 칠. 심리적 스트레스. 김씨 할머니는 칠십팔 세로 자녀들이 바빠서 자주 찾아오지 않아 외로움과 우울을 겪고 있습니다. 자녀들이 바쁘다는 것을 이해하지만 혼자 지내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불안감과 우울감이 심해졌습니다. 정기적으로 심리 상담을 받고 싶지만 비용 부담이 큽니다. 생활비가 부족해 폐지와 공병을 주어야 하지만 가격이 많이 떨어져 하루에 이천 원 정도밖에 벌 수 없습니다. 자녀들을 위해 많은 희생을 했지만 이제는 자녀들이 할머니의 어려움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자주 찾아오지 않습니다. 할머니는 자녀들을 기다리며 홀로 눈물을 흘리며 그리움과 서러움에 가슴이 미어지고 이런 외로운 삶이 너무나 처량하게 느껴집니다. 팔. 사별의 슬픔. 박씨 할아버지는 최근 배우자를 잃고 사별의 슬픔으로 인해 밤에 자주 깨는 불면증을 겪고 있습니다. 배우자를 잃은 후 일상생활에서 의욕을 잃고 식사도 잘하지 않아 건강이 악화되고 있습니다. 슬픔을 달래기 위해 상담을 받지만 비용이 부담스럽습니다. 자녀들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지만 자녀들은 할아버지의 슬픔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자주 찾아오지 않습니다. 박 씨는 매일 밤 홀로 배우자를 그리워하며 눈물로 지새우고 자녀들의 무관심에 더욱 가슴이 아프며 이토록 깊은 슬픔 속에 살아야 하는 자신이 너무나 허무합니다. 구. 의료비 부담. 이씨 할아버지는 만성질환으로 인해 매달 약값과 병원비가 많이 들어가 생활비에 큰 부담을 느끼고 있습니다. 심혈관 질환과 관절염으로 인해 여러 가지 약을 복용 중이며 매달 병원을 방문하여 진료비와 약값을 지불합니다. 이러한 비용이 생활비의 큰 부분을 차지하여 다른 필수 지출을 줄여야 하는 상황입니다. 자녀들을 위해 열심히 일하며 살아왔지만 이제는 자녀들이 할아버지의 어려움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경제적으로 도와주지 않아 더 힘듭니다. 이 씨는 자녀들의 무관심에 절망하며 병원비를 걱정하며 홀로 눈물을 흘리며 이런 고통 속에서 살아야 하는 자신의 처지가 너무나 참담하게 느껴집니다. 십. 독립성 상실. 최 씨 할머니는 뇌졸중으로 인해 팔과 다리를 잘 쓰지 못하게 되어 혼자서는 기본적인 생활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뇌졸중 이후로 재활치료를 받고 있지만 회복이 더디고 기본적인 일상활동을 위해 간병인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경제적 여유가 없어 충분한 간병 서비스를 받지 못해 생활이 매우 어려운 상황입니다. 자녀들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지만 지금은 자녀들이 바쁘다는 이유로 자주 찾아오지 않아 더욱 고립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최 씨는 자녀들의 무관심에 가슴이 찢어질 듯 아프며 홀로 고통 속에서 눈물을 흘리며 이런 외로운 삶이 너무나 서글프게 느껴집니다. 이와 같이 노년기에 겪을 수 있는 다양한 어려움들은 경제적 부담과 신체적, 정신적 스트레스로 이어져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이를 완화하기 위해서는 사회적 지원과 복지 제도의 강화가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